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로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건조함이 개선됐어요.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재구매 의사 강합니다. 4위입니다. 에버콜라겐 인앤업 플러스는 피부와 면역력 개선에 효과적인 고급 원료를 사용하여 간편하게 두 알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3위입니다. 비비랩 저분자 콜라겐 활력환은 우수한 흡수율로 피부와 건강에 도움을 주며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품질로 재구매율이 높습니다. 좋은 가격에 구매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비비랩 굿나잇 저분자 콜라겐은 하루 한 포로 간편하게 피부를 케어할 수 있어요. 체내 흡수율이 높아 효과적인 영양제이며 베리믹스 맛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300달톤은 피부와 관절에 도움을 주며 꾸준한 섭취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믿고 먹는 건강식품으로 추천합니다.